제가 그 영상에서 올린 거 보니까 시간이 안 되어 못했는데 끝인사까지 하고 오늘은 에베소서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볼 수 있으면은 보도록 할게요. 네.
근데 보면 볼수록 이게 저기 무슨 사골 같아요.
네.
이렇게 보면 볼수록 사골 왜 국 우리듯이 이게 똑같은 말씀인데 이거를 자꾸 보면 볼수록
하고, 네. 네. 예.
다른 게 보이고 너무 무슨 보약 같아요.
아, 보약 맞아요. <laughs> 진짜 보약, 말씀 보약 맞아요. 하고 이게 사골처럼 정말 한 권을 한 번, 두 번 봤다고 할 게 아니고 계속 이제 많이 보면 좋아요.
네.
많이 보면 좋고 이게 또 지금 키아즘 성경도 이렇게 책장을 넘기면서 봐야 되잖아요. 가지고 있는 책은. 근데 이제 벽에 걸어놓고 진짜 이렇게 일장 끝까지 한눈에 쫙 걸어놓고 볼 수 있으면 그것도 진짜 좋아요.
일장으로 그렇게 봐야 되는.
예. 저도 처음에는 뭐 이렇게 이렇게 보나 뭐 이렇게 한 저도 복사하고 옆으로 좀 펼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 괜찮다 싶었는데 확실히 또 이제 완전히 그냥 다 보이게 해놓고 서서 이렇게 왔다 갔다 보면은 아, 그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같은 것끼리 연결되는 게 그렇죠. 1장부터 6장까지 한 번에 이렇게 눈 돌려서 이렇게 바로 찾아지니까 되게 좋고요. 그다음에 검은 성경은 내가 뭐 기억하려고 그러면 암기를 하든지 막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이 키아즘 성경은 이 한눈으로 펼쳐 볼 수 있으니까 계속 보다 보면은 뭔가가 대충 그 저기 한 집에 오래 살면 눈 감고도 막 그 이제 정전돼도 감고도 어느 방에 들어가서 대충 팔 뻗으면 물건이 어디 있고 다 아는 것처럼 <laughs> 에베소서를 자꾸 많이 봐가지고 에베소서가 내 집안처럼 돼가지고 아, 1장에가 뭐가 있고 2장에 뭐가 있고 6장에 뭐가 있고 또 이게 뭐 다 어떻게 연결되고 막 이렇게 마음껏 말씀 안에서 막 놀 수 있게 되면 좋아요. 그렇게 되면은 뭐가 좋냐면 이제 설교하는 사람 물론 설교 다 설교자 아니들 하더라도 말씀을 에베소서 가지고 막 한 시간 동안 <laughs> 안 보고도 막 얘기할 수도 있고 나눌 수도 있고 또 그 정도 이렇게 되면은 머릿속에 아예 말씀이 들어온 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에베소서 탁 덮었는데 뭐야, 그럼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난 사람이 있고 대충 아, 그 검은색으로 해가지고 다 이렇게 돼 있는데 뭐가 있다 이런 생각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많이 본 사람은 그 이제 세부적으로 막 이렇게 다 설명을 할 수 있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제 그게 내가 에베소서가 이 내 눈앞에 종이에 있는 글자가 내 마음에 이렇게 그림으로 딱 찍혀 있으면은 야, 언제든지 그 꺼내 먹을 수 있는 내 마음속에 신비의 말씀이 있으면 언제든지 내가 꺼내서 되새김질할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사단이 또 다른 생각을 탁 넣어줄 때 내가 이 에베소서 말씀이 탁 내 속에서 튀어나와서 이제 거짓을 밝혀주고 자유함을 주고 그 은혜를 주고 그렇죠. 내 대부분 나로부터 생각하는 생각의 대부분은 자아의 생각 거짓말이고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만이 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풍성하면은 우리 안에 이제 자유함이 있고 또 은혜의 풍성함 나눔이 있어요. 예. 오늘 그 끝부분 먼저 해볼게요. 26장 21절부터거든요. 6장 21절부터.
네.
예. 그러면 돌아가면서 뭐 넉 절밖에 안 되는데 민은혜 자매님이 21절을 한번 읽어주실래요?
네. 나의
네.
아, <laughs> 민은혜 자매님 근데 두 분이 <laughs>
사정, 죄송합니다.
아, 예.
<laughs> 잘못 들었습니다.
예. 예. 제 화면에서 맨 위에 왼쪽에 민은혜 자매님 계셔서 <laughs> 21절 한번 읽어주세요.
네, <laughs> 잘못 들었어요.
아, 괜찮습니다. 예. 예.
네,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에게도 알게 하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에게 알게 하리라. 아멘.
예.
주 예수께서 알게 하려 하노니 서술어
음,
예.
내가가 주어 내가 알게 하려노니 서술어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이거 보석체 사랑을 받은 형제요 이러하노니 사랑을 목적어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사랑을 받은 형제요 또 주 예수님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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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 안에서 모든 일을 너에게 알게 하리라가 서술어예요. 모든 일도 목적어고.
예.
예. 그러니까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게 하려느니.
나는 전자레인지 세 개나 먹었어.
예?
아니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소리 들고. 예.
아, 그리고 알게 하려느니 모든 일을 너희에게도 알게 하리라. 무엇을? 두기고와 누가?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예.
또 두기고는 진실한 일꾼인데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이고 사랑을 받는 형제라는 것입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아멘. 아멘.
아멘. <laughs> 예, 아멘으로 딱 해서 끝내주시는데. <laughs> 21절에 보면요. 서술어만 먼저 보면 어떻게 되죠? 셋째 줄 알게 하려
알,
알게 하려는 하노니.
하노니 저 밑에 끝날 때 알게 하리라.
알게 하리라.
<laughs> 예, 알게 한다는 내용이 두 번 나왔죠.
주어가 생략됐어.
알게 하려 하노니 알게 하리라.
알게 하리라.
위에 것부터 볼게요. 알게 하려 하노니. 그런데 거기 보면 나의 사정 그랬죠.
무엇을 너희에게도 알게 하리라.
나의 사정이 색깔이 뭐죠? 파란색이죠.
파란색.
예, 그러면 누구의 사정이요?
사울.
사도가.
사도 바울의 사정이에요. 예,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laughs> 이렇게 표현했죠. 예, 그러니까 나의 사정이면 내가 지금 어떻게 지금 감옥 안에 들어와서 어떻게 지내고 하나님 일 어떻게 진행되는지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알게 하리 하노니 너희에게도 알게 하리 하노니 그랬죠. 그럼 여기서 단순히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는데 뭐 밥이 맛이 없구나 <laughs> 덥구나 <laughs> 개인적인 사정을 말한 게 아니고요. 여기 나의 사정 내가 무엇을 하는지란 말은 사도 바울은 그 갈라디아서 2장 20절로 하면은 내가 이제 십자가에 죽었으니 내 안에 누가 사신다 했어요?
예수님.
그리스도가 살고 계시죠. 그러면은 사도 바울의 나의 사정이란 말은 바울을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일인 거예요. 하나님의 일, 복음의 일. 그렇죠? 그래서 그 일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너희에게도 그러면 너희는 여기 에베소서니까 에베소 성도들에게도 어떻게 하려고 한다고요? 알게 하려 하노니 그랬죠.
알게.
그러니까 한 몸이잖아요, 지체가. 그러면 머리를 중심으로 해서 온몸의 사정을 팔, 다리, 몸이 다 같이 이제 아는 게 중요하죠. 머리를 중심으로 해서 내 몸에 있는 모든 몸의 지체들은 각 지체의 사정을 아는 거예요. 예. 팔이 아픈데 다리가 모를 수가 없죠.
아멘.
다리가 이런 일이 있는데 팔이 모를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성령 안에서 교회 안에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를 지금 서로 알게 하는 거죠. 예. 알게 하는데 알게 하는 또 중간 역할을 누가 하느냐? 거기 두기고가 주어죠. 두기고가.
네.
두기고가. 근데 두기고가 알게 하는 거예요.
아멘.
알게 하리라. 두기고가 주어 밑에 알게 하리라 스스로. 예, 모든 일은 또 파랗게 칠해놨죠. 친절하게. 예, 위에 나의 사정, 예, 바울의 사정을 알게 하리라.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그런데 두기고는 진실한 일꾼이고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이다. 그리고 사랑을 받는 형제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형제다. 그렇게 그러면 두기고 역시도 성령 안에서 그 사랑을 받고 주 안에서 주 성령을 따라 진실하게 움직이는 일꾼인 두기고가 알려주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재밌어요. 이 사랑 주 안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색깔이잖아요. 누가 다 컨트롤 타워예요. <laughs> 하나님 머리 대신 주님이 컨트롤 타워예요. 그래서 이 복음의 일이 어떻게 확장되고 있는지 이것들을 알려주는 전달을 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시고요. 근데 두기고라는 지체를 통해서 알게 되는 지체도 에베소 성도들이고요. 또 하나님의 복음의 확장을 위해서 또 보내는 자도 하나님이신데 바울이 지금 가 있고, 그렇게 이제 되어 있다. 그래서 형제 자매가 알면은 그냥 아는 게 아니고 성령 안에서 연결되어서 아는 거예요. 이번 3주 동안 전투고 목사 미국에 갔죠. <laughs> 저는 또 여기서 이거 하고 있죠. <laughs> 여러분도 듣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참 1년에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서울에서 보고 줌으로 보고 이렇게 하는 게요. 그냥 인간적으로도 자주 봐서 친해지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사실 시간이 지날수록 말씀 안에서 교제하면요. 성령 안에서 우리가 연결돼 있고 또 서로의 삶을 알게 되고 이게 우리 개인의 삶이 아니라 교회로서 살아가는 하나님 하시는 이 시대에 하나님 하신 일들을 서로 간의 지체를 통해서 함께 가고 있구나. 그거를 시간이 지날수록 알게 되는 거죠.
아멘.
네. 22절을 박미령 자매님이 한번 읽어주실래요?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저를 너희에게 보냈었노라. 여기 주어가 내가 보냈었노라.
예.
내가 보냈다. 이렇게 주어가 내가고 보내었노라가 서술어고요.
저를
누구에게? 너희에게.
저를
보속체고요.
네.
목적어가 이게 저를인데 생긴 거는 또 동글동글해서 <laughs> 저기가 되어 있어요.
<laughs> 거기 오타 같아요.
네.
그냥 목적어 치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목적어가 저를이니까 어떻게 특별히 내가 보냈다.
너희들에게 특별히 저를, 여기서의 저를이라는 것은 바울을 얘기하는 거
아, 거기 보면 색깔이 또, 예.
같은데.
내가는 바울을 읽어요.
음, 아, 바울이 내가고 저를이 그러면은 두기고
네. 그러니까 21절에서 찾으면, 예. 네.
두기고가 되는 거네요. 그럼요. 똑같이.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정을 알게 하고 또 너희 마음에 위로하게 하기 위하여 이 전체가 다 보석체로 기타가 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 이유를 보낸 이유를 설명한 것 같아요. 위에 있는 말은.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바울이 두기고를 보낸 이유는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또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서 보냈다. 두기고를.
예.
내가 너희들에게 두기고를 특별히 보냈다. 이렇게 설명한 것 같습니다. 아멘.
아, 예.
음.
<laughs> 그러니까 22절에요. 그 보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잖아요. 내가 보내었는데 너희에게 특별히 보냈고 이 두기고를 보냈다.
네. 음.
근데 위에 이제 기타 세 줄 있는데요.
음. 네.
뭐 하기 위해서 그랬죠? 위로하게 하기 위하여.
사정을 알게 하게 하고.
네, 우리의 사정을 알게 하고, 그렇죠?
음. 음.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기 위하여 보냈다. 그러면은 우리 사정을 알게 하는 게 있고요.
아멘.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는 두 개.
위로하기 위한 것.
사정을 알면은 왜 위로가 될까요? 왜 그랬냐면요. 지금 이제 처한 상황이 어떠죠?
음.
바울이 감옥에 있잖아요.
예.
네, 감옥에 있으니까. 근데 감옥에 있어서 걱정할 수도 있는 부분도 있지만 하나님 오히려 나는 그냥 갇힌 게 아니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갇혀 있다.
음. 그렇죠.
예.
음.
그렇기 때문에 걱정할 거 하나도 없고 오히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하고 있다. 그렇게 이제 위로를 이제 받을 수 있는 거죠.
음. 아멘.
예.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거예요. 예.
아멘.
그런 게 이제 보면 이제 3장에서 다 이제 나왔던 거거든요. 3장 1절하고 이제 보면 내가 내 일로 갇힌 게 아니고 예수 일로 갇혀 있다. 예, 위로하게 한다. 예. 23절 한번 넘어가 볼게요. 지금 예, 이명혜 자매님 한번 읽어주실래요? 예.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부터 기타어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주어 형제들에게 목적어 있을지어다.
음.
서술어 있을지어다 형제들에게 어떤 것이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어디로부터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부터 오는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에베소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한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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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끝. <laughs> 아,
<laughs>
<laughs>
예.
예.
항상 근데 이제 서신의 인사나 끝에 보면요. 이게 표현은 조금씩 다르지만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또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데 평안이 오고 사랑이 나오고 있을지어다 이렇게 쭉 인사하잖아요.
네.
아멘.
이 인사가 참 이게요. 이거 됐으면 다 된 건데요. <laughs>
<laughs>
저는 이제 이 말씀을 이 인사 이런 표현들을 보면은 아, 하늘이 땅에 내려오는 그림이 항상 그려져. 하늘이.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하나님은 땅에는 하늘에 계신 분이잖아요. 원래는 하늘에 계신 분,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님이 사닥다리가 됐죠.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laughs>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안에 십자가를 지나면은 성령이 오시잖아요.
아멘.
예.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성령을 통해서 하늘의 평안과 믿음과 사랑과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다 내려오시는 거예요. <laughs> 그 사닥다리를 타고 예수님이나 사닥다리를 타고 우리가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laughs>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내려오시는 거예요.
아멘.
예. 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사는데요. 이 땅은 진짜 복음이 아니고서 하나님 알 수 없죠. 근데 이제 복음이 나오고 알려지고 깨달아지고 보이고 이러면요. 야, 하늘이 내 속에 이제 다 들은 하나님이 예수님이라는 다 사다리를 준비해가지고 <laughs> 십자가를 통해서 죽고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우리한테 다시 내려오시잖아요. 예. 그래서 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 그러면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고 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임하게 되고, 예. 특별히 23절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있거든요.
믿음을 겸한 사랑이
예. 믿음 앞에 또 십자가, 사랑 앞에 십자가 있잖아요. 예.
네.
십자가는 오직 예수 믿는 믿음을 말한 거죠. 예수 믿는 믿음. 예. 예수님으로 다 이루어졌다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지어다. 예. 그리고, 예. 그러면 24절을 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기타 은혜가 주어 있을지어다 서술어.
음,
예. 위에도 있을 23절에도 있을지어다.
자다.
24절에도 있을지어다.
자다.
예.
음,
그럼 은혜가 있을지어다. 은혜를 엄청 키워놨죠.
네.
은혜. 예.
아멘.
은혜도 이 세상에 없는 겁니다.
음.
하나님 여러분 느껴야지만 이 컨셉, 이해가 되고 잡히고 실제가 되는 거, 은혜도.
아멘.
그렇죠? 세상은 율법이거든요. 세상은 율법. 네, 은혜가 있을지어다.
음,
누구에게? 모든 자에게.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변함없이 사랑하는 그리스도를, 네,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이 은혜가 계속해서 있을지어다. 네, 이렇게 이제 마치는데요.
아멘.
네. 그러니까 이것도 사랑도 좀 크게 해놨잖아요. 그렇죠? <laughs> 십자가 해놓고 사랑은 이제 사랑하는 모든 자 그랬으니까 이거 교회로 생각하면 되겠죠. 교회로. 네, 교회로.
음,
뭐 그리스도를 사랑, 몸은 머리를 사랑한다는 거죠. 몸은. <laughs> 그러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머리 대신 그리스도.
음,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는 그 몸된 교회, 교회 가운데 머리로부터 나오는 은혜가 계속해서 이제 은혜가 넘쳐난다, 주어진다.
음.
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에베소서를 이제 주목서를 이렇게 이제 끝내고 이제 1장부터 6장까지 쭉 빨리 한번 <laughs> 리뷰를 하고 싶은데 되는 만큼 해보겠습니다.